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가란 심령 주님의 말씀으로 채워 주옵소서. 교만한 우리의 마음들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과 함께 오늘도 행복한 동행을 해나가는 믿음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488장 찬송하겠습니다. 488장 찬송가 488장. 이 몸의 소망 구원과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누가복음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까지 신약성경 95쪽입니다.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 신약성경 95페이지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까지 한 절씩 읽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를 붙인 그곳에 서시니 어부들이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라 하고
그렇게 하니 그들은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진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우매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부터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이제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말씀을 들으려고 이제 몰려오는 장면입니다. 장소는 게네사렛 호수라고 얘기를 해요. 갈릴리 호수의 한 이름이죠. 여러 가지 이름이 있어요. 호수 주변에 10개의 언덕이 있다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 이제 게네사렛이라는 이름입니다. 그리고 호수의 그 모습이 이제 하프처럼 생겼다, 이렇게 하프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서 긴네렛이라는 이름도 붙여졌고요. 그리고 티베리우스 황제, 티베리우스 황제를 기리는 그 이유로 해서 붙여진 이름이 디베랴 호수라는 그런 이름도 붙여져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붙여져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제 갈릴리 호수 이렇게 얘기를 하죠. 2절 한번 보실까요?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님께서 호숫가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계실 때에 지금 어부들이 배 두 척이 그 호숫가에 정박을 하고 그물을 씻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이렇게 그물을 씻어야 또 저녁에 되면 또 호수에 나가서 조업을 할 수 있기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께서 한 배에 올라타셨어요. 호숫가에 말씀을 전하고 계시는데 사람들이 계속해서 밀려드니까 지금 예수님이 물 바로 앞에 서서 말씀을 전하신 중입니다. 근데 계속 사람이 밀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서실 자리가 지금 마땅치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배 위에 오르십니다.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것은 왜 배 위에 오르셨을까? 그냥 사람들 보고 한 발자씩 뒤로 좀 물러가시오. 내가 설 자리가 없어. 라고 얘기해도 되셨을 텐데 배에 오르신 이유가 뭘까요? 시몬을 만나기 위해서, 제자들을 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의도하시고 지금 배 위에 오르십니다. 그리고 배 위에 오르신 다음에 조금 저만치 뛰어가게 하세요. 배를 조금 띄워놓고 그리고 배 위에서 마저 하시던 말씀을 이어서 전하시는 거죠. 그 말씀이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4절 보실까요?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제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를 제자 삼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나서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이미 제자 삼기 위해서 그 작업이 진작 시작된 거예요. 언제부터? 배 위에 오르셔서 말씀을 전하실 때부터 이미 시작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아 하고 말씀하세요. 시몬아. 시몬이 깜짝 놀랐을 거예요. 이분이 어떻게 내 이름을 알고 계시지? 이분이 누구실까? 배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모습을 보고서 범상치 않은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은 눈치채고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시몬이 처음부터 말씀을 들었겠어요? 그물을 손질하던 그 중이었기 때문에 배 위에서 계속 그물을 손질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물에 묻어있는 그런 그 나무들을 긁어내고 그런 그 이물질들을 제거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러던 중에 말씀이 들려오는 겁니다. 나는 그물을 손질하고 있는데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 그 말씀이 시몬의 귀에 하나 둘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천국 복음 말씀이 그렇게 시몬에게 들려왔어요. 예수님이 말씀을 다 마치신 다음에 시몬에게 명령하십니다. 시몬아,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리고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죠. 선생님, 우리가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허탕쳤습니다. 그래서 그물을 싣고 이제 돌아가서 쉬려고 하던 참입니다. 그러면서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선생님, 갈릴리 호수의 사정은 저희가 가장 잘합니다. 평생 여기서 그물을 던졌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런데 저희더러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니요. 이건 상식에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 괜한 말씀 마시고 그만 돌아가시지요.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게 대답하지 않았어요. 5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오늘 말씀을 기록한 누가는 평생 어부로 살았던 시몬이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는지, 그리고 교회가 어떻게 시몬을 통해서 세워지게 되었는지 이 시몬 베드로에 관해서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왜 예수님이 이 사람을 부르셨는가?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는가? 그 과정에 지금 집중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부르십니다. 시몬아, 나는 뱃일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지만 그래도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보지 않겠니? 그러자 시몬이 놀라운 말로 대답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어떻게 이런 대답을 하게 됐을까요? 그물을 손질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이 귓가에 들려왔습니다. 처음엔 귀동냥으로 들었을 거예요. 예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그물 손질하는 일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들으면 들을수록 예수님의 말씀에 깊이 빠져들어갔어요. 그런 다음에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하는 말씀에 시몬 베드로가 믿음으로 반응합니다. 우리가 밤새 허탕쳤지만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 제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변화예요. 말씀을 들으면 이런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수님 말씀을 들으면 이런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누가는 베드로의 이러한 변화를 통해서 교회가 시작되었고 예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한 베드로를 통해서 복음 전파의 사역이 그렇게 펼쳐지게 되었다라고 기록을 한 거죠. 예수님의 요구는 뚱딴지 같은 그런 요구였어요. 상식에 벗어난 요구였지만 베드로는 믿음으로 반응했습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베드로의 이런 믿음 때문에, 말씀을 받는 이런 태도 때문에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그 중에 수제자가 된 거죠. 그걸 지금 누가가 보여주고 있어요. 자, 예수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고기가 엄청나게 잡혔어요. 그물이 찢어집니다. 그래서 급히 다른 배에게 손짓을 해요. 여보게, 어서 와서 나 좀 도와주게. 고기가 엄청 많이 잡혔네. 어서 오게. 그래서 배가 와서 함께 도와서 고기를 잡았는데 고기를 싣고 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배가 물에 잠길 지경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이 잡았으면 그 배가 이렇게 가라앉을 정도로 그렇게 됐겠어요? 이 일이 있은 다음에 베드로의 반응을 볼까요? 8절에서 10절 상반절까지만 좀 보겠습니다. 8절부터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아끼시던 제자들 세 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예수님께서 고기를 잡게 해주셨으니까 보통의 경우 어떻게 대답을 해요? 어떻게 반응하는 게 맞습니까? 예수님 고맙습니다. 이게 맞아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어제 밤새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아서 그렇게 빈손으로 돌아가는 게 창피했지만 예수님 제 어깨를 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두둑한 그런 손으로 집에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라고 해야 할 텐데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의 무릎 앞에 바짝 엎드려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저에게서 떠나가 주세요. 처음에는 선생님 이렇게 부르더니 이제는 주님 하고 부릅니다. 주여 하고 불러요. 주여. 이전에는 몰랐지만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하게 알게 된 겁니다. 이분이 바로 주님이시구나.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내가 일평생 붙들고 살아야 할 분이시구나. 이걸 알았습니다. 그러니 내가 하나님 앞에 딱 선 것을 알고 나니까 두려움이 밀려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나는 죄인이에요. 죄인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웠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니 저에게서 떠나가 주십시오. 오늘 말씀을 보면 시몬 베드로에게 보이는 특징이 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난 다음에 믿음을 갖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달랐어요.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보고 예수님의 그 말씀에 따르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듣고 움직였어요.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듣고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밤새 잡은 게 없지만 제가 말씀에 의지하여 예수님 말씀대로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해서 그물을 깊은 곳에 내렸더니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고기가 잡혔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마음이 들었어요. 이분이 주님이시구나, 하나님이시구나.
그래서 두려웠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10절 하반절과 11절 말씀 읽겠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말씀의 역사가 놀랍게 펼쳐졌습니다. 말씀으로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고 나니까 이제는 그물을 가지고 고기 잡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 말씀을 붙잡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나를 따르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로 삼으리라. 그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을 따르게 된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 들으시고 믿음으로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베드로처럼 말씀을 들으시고 말씀에 의지하여 사는 인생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내 생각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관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의지하여서 말씀에 붙들려서 말씀 가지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기도의 용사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십니다. 너의 경험 의지하지 말고 뱃사람으로 살아왔던 너의 그런 뱃지식으로 살지 말고 말씀을 의지하라. 내가 너에게 명하노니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여러분 모두가 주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일꾼으로 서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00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00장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500장입니다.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보아라 저 형제 빠져간다. 이 구조선 타고서 속히 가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어서 생명줄 던지어라. 저 형제 지쳐서 허덕인다. 시험과 근심에 거센 풍파 저 형제를 휩쓸어 몰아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위험한 풍파가 곧 지나고 건너편 언덕에 이르리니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곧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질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이들을 제자 삼기 위해 찾아가셨습니다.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리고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상식으로 맞지 않은 명령이었지만 베드로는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말씀에 의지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말씀을 들려주셨으니 우리 역시 말씀에 의지하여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세상의 경력을 가지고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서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의지하여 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역경이 찾아올지라도 내 뜻대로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의지하여 판단하고 말씀에 입각하여 서게 하시고 말씀에 따라 행동하는 깨어있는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마다 말씀에 의지하여 부르짖겠사오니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 말씀 붙잡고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들었으니 말씀대로 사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해 주셨으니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라도 우리 인간적인 생각을 내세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앞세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보다 앞서지 아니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보다 앞서지 않기를 원합니다. 늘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세상에 휩쓸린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입각하여 말씀에 우뚝 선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이런 베드로의 믿음을 보시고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믿음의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의 반석 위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연약한 저희들입니다. 그러나 말씀은 강합니다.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 안에 주셨사오니, 우리 안에 말씀을 받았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붙들림 받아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반석 위에, 말씀의 반석 위에 우뚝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간구합니다. 우리 가정을 놓고 기도합니다. 우리 일터, 우리 자녀, 우리 모든 삶의 자리를 놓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먼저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우리는 연약하기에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제목들 가운데 하나님 연락하여 주시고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파하는 심령들, 막혀있는 모든 인생의 문제들 주님께서 풀어주시길 원합니다. 고쳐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가려운 부분들을 주님께서 긁어주셔서 기쁨 있게 하여 주시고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하며 섬겨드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도 주일 예배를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오는 영혼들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연약한 모든 심령들마다 하나님 채워 주옵소서. 말씀으로 채워 주옵소서. 아버지 건강이 불편한 자들마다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치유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그 능력의 말씀을 주셨으니 그 능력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